안녕하세요, 휘라이더스입니다. 예!
여기 지금 어딘가요?
여기는 지금 강원 양양에 있는 여기 낙산해변이라고 합니다.
아, 그러면 잠깐 경치 좀 볼게요.
네. 근데 여기 지금 파도가 세가지고 물이 예, 물 색깔이 그렇게 예쁘지 않아요. 어제는 예뻤어요.
아, 그렇군요. 좋습니다.
네.
자, 오늘의 그러면 자전거 여행 코스는 어떻게 됩니까?
오늘의 코스는 일단 낙산사에서 출발해서 남대천 가서 오산선사유적박물관, 그리고 수산항, 그리고 동호해변까지 갔다 돌아오는 코스입니다.
아, 그러면 그 왕복 편도 거리가 어떻게 돼요?
편도 거리는 십, 십 킬로미터나 십 킬로미터에서 십일 킬로미터, 한 십일 점 칠 킬로미터 정도?
아, 오늘 그러면 이거 완주를 하면 받게 되는 뭐 선물 같은 게 있나요?
선물이요?
네.
어, 저희가 아빠한테 기프트 카드 만 원짜리를 받습니다.
어, 강의는요?
어, 만 원짜리를 받습니다.
카드를 받는다고 하니 꼭 돈을 얘기해야 되냐? 좋습니다. 그러면 뭐 이, 이 근처에 먹거리가 뭐가 있어요?
이곳에 먹거리는 막국수, 그리고 석포, 그리고 산초두부가 있습니다.
음. 그러면 이 근처에 관광지는 뭐가 있어요?
이곳에 관광지는 뭐 낙산사나 의상대, 그리고 상, 동호, 동호 자전거길 쉼터, 그리고 동호, 동호해변, 그리고 오산선사유적박물관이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Let's go 합시다. 시작. 하나 둘 셋 Let's go!
Let's go!
아, 자전거 길 출발합니다. 아침, 지금 아, 아직 아침은 아닌데 그래도 아침이 오전이라 사람이 많이 없네요. 그리고 평일이기도 하고 차 온다. 어제보다 기온은 한 오 도 떨어졌는데 바람이 안 부니까 많이 춥진 않아요. 씨 안 보이냐? 씨 없어? 여기 맞는데? 속초산 경매 근어물? 저 앞으로 가가지고 여기서 좌회전 하겠습니다. 여기는 동해안 자전거길은 아닌 것 같기도 한데 자전거 아무튼 도로가 잘 나 있네요.
원래가 편도 있잖아요.
음,
편도 시간이 얼마나 돼요?
오십 분, 오십삼 분, 지도, 뭐 네이버 지도로 오십삼 분, 거기 안내서에는 오십 분으로 돼 있던데.
네.
우리가 뭐 제 시간에 가본 적이 있냐? <laughs>
아니요?
여기서 좌회전을 해가지고 길 따라가면 되나 보다. 여기 그냥 이제 파란색 도로, 파란색 선이 보이네?
네.
이 선만 따라가면 된다.
천천히 가라. 물 튄다. 아, 오산리 선사유적 박물관 맞네, 연희야. 서사가 아니고 선사. 어, 선사시대 맞아.
박물관?
그 선사시대 할 때 선사야. 자, 제시카 싸움 불러보자. 셋, 둘, 하나.
제시카 외동딸 일리노이 시카고 과감한 김진모 그는 이사조.
연희야, 가희야 그러는데 너 우암산 올라가면서 힘들다 그래가지고 엄마가 다음부터 너 안 데리고 간다 그랬다는데?
뭔가? 그랬어?
어, 연희 봐라. 막, 오, 댄스를 한다. 엉덩이 들어가지고.
아,
근데 속도는 빠르진 않아. 그냥 댄스만 해. <laughs> 어, 어,
자기장 안에서 쓰면은 보급이 나오고 보급이 나오고 자기장 밖에서 쓰면은 차량이 나와요.
어, 음, 어. 아, 그래?
근데 그, 그게 비알디엔이거든요?
뭐? 비알?
비알디엔.
디알디엠? 아, 수릉양이요.
그래서 막 다닐 수 있어요. 한국에 있는 차량 중에 제일 어, 총, 그, 총알을 잘 잡혀요.
아, 저 비행기 날아간다. 여기가 동호해변이구나. 저기까지 백사장이 이어져 있네. 여기가 동호해변 무인인증센터입니다. 어디 보자. 속출발, 속초, 낙산 해수욕장. 어, 우리가 오늘 여기서 출발했어요. 낙산대교를 거쳐서 수산항 옆에 지나서 동호해수욕장.